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의 법의 국민가수 양지은님에 대하여 사실에 입각한 소식을 전해드림으로 우리 팬님들 흐뭇한 가을을 만끽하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장윤정 시대 가고 양지은 시대 도래, 감히 도전해보면 안 될까요? 이제 트로트 시대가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1, 2, 3, 미스터트롯 1, 2, 기라성 같은 트롯 가수들이 방송마다 공연장마다 국민들의 심금을 울리기도 하고 엉덩이를 흔들며 춤을 추게도 합니다. 기뻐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기쁘게 하는 놀라운 소식은 우리의 법의 국민가수 양지은의 위상입니다. 모든 포털 사이트에 노래 실력으로만 겨룰 때 2위 안에 꼭 들더라고요. 1위로 송가인을 꼽는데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양지은 가수님이 단연 1등입니다. 또한 거의 모든 사이트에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여자 가수 단연 1위에 올라 있는데 미스트롯 3 출연 1, 20대 전문 가수들도 경쟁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공연 출연료로는 모든 여가수들 중 송가인, 장윤정 다음으로 3위이며 섭외하기 원하는 가수로 단연 으뜸입니다. 기성 트롯 가수들과 미스트롯 1, 2, 3 출연했던 2, 300명의 가수들 중에서 노래 실력, 미모, 출연료 모두 1, 2, 3위 안에 들어있는 유일한 가수입니다. 서두에 장윤정을 언급한 것은 장윤정의 콘서트 판매량이 매우 저조하다는 것과 립싱크 관련 뉴스를 여러 사이트에서 언급하고 있는데 올 초 양지은 국민가수의 콘서트는 발매 시작 2분 만에 매진되었다는 사실 잊지 않으셨지요. 아마 지금이라도 또다시 콘서트를 개최하더라도 수분 만에 매진되지 않을까요? 장윤정 전성기에는 트롯 가수들이 많지 않을 때입니다. 몇 안 되는 가수들 중 독보적인 존재감을 나타낼 시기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수백 명의 트롯 가수들이 활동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실력, 인격과 품격을 겸비한 미모, 출연료 이 세 가지를 모두 섭렵한 가수는 현재까지 양지은이 유일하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 장윤정 시대의 바톤을 이어받게 될 가수로서 손색이 없으리라고 봅니다. 더군다나 여러 연예 프로에 출연하며 보여준 입담, 그리고 훈훈한 가족사랑, 음식 솜씨, 선배를 존경하고 동료 후배 가수들을 사랑으로 챙기는 모습은 천사 그 자체입니다. 미스트롯 3 경연에 나타난 양지은을 보고 탄성을 올리는 출연자들과 관중들의 모습을 영상에 올립니다.
대박! 양지은 선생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실제로 볼 수 있는 거야?
마치 오매불망 보고 싶었던 세계 최고의 대가수 BTS가 나타났을 때의 표정인 것 같았습니다. 몇 주 전에 올려드린 양지은 전성시대를 틈넷에서 다시 한번 보아주십시오. 어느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고품격의 양지은 시대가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열리게 될 것입니다. 아니, 이미 양지은 시대는 시작되었습니다. 10월 중 올려드리지 못한 중요한 행사를 소개합니다. 10월 26일 양화 한강공원 축구장에서 남희석 사회의 KBS 전국 노래자랑이 열리는데 양지은 가수님이 특별 출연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MBC 푹 쉬면 다행이야 출연으로 MBC 진출의 물꼬를 텄고 KBS와 MBN에서 고정 출연 프로그램 섭외를 위해 경쟁한다는 소문이 사실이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양지은 시대가 서서히 열리고 있습니다. 양지은을 닮아서 너무나 아름다운 품격의 팬님들, 아름다운 가을에 건강하시고 단풍놀이 대신 양지은 공연장에 가시는 것 어떻습니까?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